영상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나 어떻게 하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자, 이곳은 바로 비티에스가 소속되어 있는 하이브 주차장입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왜 왔냐면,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ENHYPEN의 니키라는 친구가 너무 멋있다, 너무 섹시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ENHYPEN에서 이번에 ENHYPEN 이번에 이제 새 음반이 나오는데 그 챌린지를 저한테 요청이 들어왔어요. 아, 이렇게 또 영광스러운 요청을 제가 거절할 수 없어서 춤을 끄는지 어, 기억도 안 나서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챌린지를 도전하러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스타일도 약간 얼핏 보면 댄서죠. 춤 되게 잘 추는 느낌으로 이렇게 <laughs> 해서, 근데 춤이 너무 어려워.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혼자 막 따라해보는데 몸이 안 따라가더라고요.
네. 이번 안무가 조금 살짝 네.
그죠? 어, 왜 나한테 이렇게 어려운
조금 하나, 그 다음에 둘, 그 다음 처음으로 다라라. 네, 그래서 up and down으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멋있게 고개를 한번 오른쪽으로 카. 어, 네, 약간 어려우시면 그냥 이렇게 탁 이렇게 치셔도 괜찮아요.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한번 쿵 쳐주시면 돼요. 육, 칠, 팔, 하나, 둘, up and down, 카. 헉, 다 왔어요.
아, 야, 이 오른손이 그 손이랑 다리가 같이 가주시는 거예요.
생각해주세요. 천천히 하시면
오, 나, 내가 영상 봤을 때는 돌리고 들어주던데.
네. 아, 주 원래 약간 이렇게 잡는 게 있었는데 여기는 살짝 약간 비주얼 상체 중심으로 갈 것 같아서 다리보다는 쓱 and up 그냥 탁 기도를 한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뺐다. 네.
파이어 때 탁 이렇게.
이걸 보여주는 게 맞는 건가요?
어, 네, 맞아요. 여기서 불꽃에 했다가 탁 다시 불꽃이 올라가는 느낌으로. 슝. 오, 맞아요.
육, 칠, 팔, 일, 이, 삼, 포, up and down. 고개 하나, 둘, 셋, 에, 에, 다섯 치고 유, 차, 태우는 뷰티풀 파이어. 착 내려주시고.
네, 파이어하고 이렇게 착 내려놓으면서 이제 모자 벗으면서 Oh, your bad desire 뭐 이런 식으로.
파이어하고 와우.
네. 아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전환했다가.
이게 다 불, 욕망의 불꽃을 의미하는 그런 건가?
네, 약간
너를 갈구하는 걸 이제 이제 천국 같은 느낌, 하늘에 찔렸다가 점점 지옥에 떨어지면서 약간 불꽃 좀 이런 표현.
천국과 지옥을 의미하는
네, 약, 네, 노래가 천국과 지옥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치고.
슬라이딩 느낌이긴 한데, 네, 근데 요게 조금 무게중심 이동이 좀 빡세가지고 여기서 했다가 그냥 치고 일자로 갖고 와주시면 돼요. 타. 네, 맞아요. 스, 어, 맞아요. 스케이트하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그런 손이랑 같이 해보시다. 차, 차, 어, 맞아요. 그래서 차, 차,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넘겨. 차.
예. 전체 조금 빠르게.
네, 좋습니다.
오오오오 up and down 고개 오오오오의 머리 치고 넘겨 하늘 바로 준비 Beautiful fire. 자, all your bad desire.
지훈님만의 그 desire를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땀이 너무 많이 나. 아, 장난 아닌데?
<laughs>
진짜로?
Performance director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역시.
With or without you 너를 아는 지옥의 천국인 걸. Yeah, you got
Performance director
그러니까 막 가까스로 따라가는데 마지막 때문에 얘가 좀 계속 급해지니까.
급해지.
거기만 좀 정리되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아, 나만 힘드냐?
화이팅!
김지훈 파이팅!
아, 같이 춤추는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
근데 잘 추세요, 진짜.
진짜.
뭘 잘 춰?
네, 진짜.
아, 지금 너무 연습하고 있어가지고.
아, 좀 어렵, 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렵죠.
아, 반가워. 아, 아무도 너무 어려운 거 챌린지 하는 거 아니야?
너 지훈이가 또 최애최애에서 또 이렇게 얘기해주고.
봤어요.
어.
너무 멋있어져가지고 되게 인상 깊었거든.
아일랜드. 아, 아일랜드 보셨다고 그러는데.
또.
아직 내가 연습을 조금만 더 해야 돼서 아, 네.
네, 네, 저희.
한 십 분만 기다려주면.
네.
너를 아는 지옥의 천국인 걸. Yeah, you got that. With or without you 나를
왜 나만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일 대일로 춤 배워보신 적 있으세요?
한 십오 년 전쯤에.
으르렁 때요?
응?
으르렁 때요?
어. 국가장보에서 으르렁 할 때.
이게 빡세게 운동한, 운동한 것 같아.
네, 오히려 청량해요.
치면서 들어오시죠. 오, 원래 섰을 때 약간 이렇게 좀 포징하는 거. 어, 한번 네. Beautiful fire 이라는데
아, 되게 아이돌 느낌을 입었는데 다들 너무 점잖게. <laughs>
컨텐츠 찍고 와가지고.
아, 내가 이런 느낌을 입었어야지. 이거 나만 혼자 약간 다른 팀인 것 같아.
그러네. 오늘 우리 저희가 오늘따라 약간 캐주얼이어서.
영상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나보고 어떻게 하는 거지?
다른 틱톡 챌린지는 뭐 찍어보신 적 없어요?
이렇게 춤 챌린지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그게 어떻게 이렇게 뭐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영광입니다.
연예인분들 중에 처음 아니에요?
맞아요. 배우분께서 춤으로 챌린지한 건 처음이에요. 진짜 이렇게 본격 안무로 하는.
와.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냥 부담감 없이.
네, 네.
네.
네. 너무 워낙 진짜 잘 추셔가지고.
아, 잘해야 될 텐데. 내 목표는 나중에 모자 벗을 때까지 누군지 모르고 어 그냥 여기 멤버인가?
네.
약간 이렇게 하는 게 목표인데, 근데 춤선에서 너무 그게 뽀록 날까 봐.
어...
With or without you, 너를 아는 지옥의 천국인 걸. Yeah, you got that. With or without you, 나를 세우리 beautiful fire. It's all my bad desire. 너를 품에 안은 채 내 것으로
음, 음, 이런 느낌?
좀 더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
마지막.
맨 마지막에 나한테 들어와 주면 안 돼?
아, 아, 예.
네.
네, 완전 완전.
<laughs>
그때는 멤버들이 너무 나가면은 우리 멤버들 입장에서 확 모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끝나고 같이 모여서 이렇게 얼굴 좀 모여서 세 명 같이
네.
네, 예, 예, 좋아요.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세 명 얼굴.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이 버킷 아이디어는 아 진짜요?
오.
오, 너무 좋은데?
이게 약간 다리를 확 벌려야지 멋있는 거야. 그죠? 약간 내가 어정쩡하게 벌리는 거야.
네, 약간 팍, 한 번에 약간 팍, 팍, 팍.
With or without you, 너를 아는 지옥의 천국인 걸. Yeah, you got that. With or without you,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네.
갈게요.
네, 할게요.
아, 큰일 났다. 생각이 복잡해지기 시작했어.
물 한 잔.
나 혼자 한 번만 해볼게요.
아,
나 혼자 한 번만 맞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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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치고 넘겨 하늘 기다렸다 beautiful fire.
And down, 고개 오오오오 머리 차 and 하늘 킁킁킁 beautiful fire.
All your best desire.
지금처럼 하면 될까요? 아, 진짜.
파이팅, 파이팅.
아, 미안해요. 나 때문에 너무
아, 알겠습니다.
사십 대라 몸이 그냥 뜻대로 잘 안 움직여.
너를 아는 지옥은 천국인 걸. Yeah, you got that.
한 번만 딱 더 할까요?
정말 최종.
네.
멤버들 생각보다 갈게요.
알겠습니다.
네.
With or without you, 너를 아는 지옥은 천국인 걸. Yeah, you got that. With or without you, 나를 새로운 beautiful fire. It's all my bad desire. 너를 품에 안은 채 내 것으로.
어떠신가요? 음.
두 분 오케이면 난 오케이요.
저희도 오케이.
저희 네.
괜찮아요?
저희도 완전.
난 어차피 뭐 글렀으니까.
아, 너무 너무
이번 생은 글렀으니까.
너무 잘 나오셨어요.
아니, 저희는 뭐 아쉬우시면 좀 더 해주세요.
그래요? 네. 난 한 번 더 할까?
아, 한 번, 한 번 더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자, where you got tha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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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and down. 고개 힘 빼고 힘 빼고 머리 치고 다리 손 기다렸다 fire. 자, 생각보다 여기가 beautiful fire 하고 바로 내리고.
그러니까.
Fire.
가보죠.
네.
Let's go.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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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네.
With or without you, 너를 아는 지옥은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죠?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네, 지금 제일 베스트.
오늘 한 거 중에 제일 낫죠?
제일 멋있게 잘. 살짝 위에서 찍어서 일부러.
오.
네. 마지막에 다 같이 여기까지. 어떠신가요, 여러분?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도 진짜 너무 만족.
아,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나 때문에 고생 많았어요.
<laughs>